홈 화면에 버튼이 이동이 안된다면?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삼성 갤럭시 모바일을 사용하다가 갑자기 홈 화면의 아이콘이 이동 및 삭제가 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잘못하고 설정을 건드렸다는 뜻인데요. 물론 이런 일은 거의 없기는 합니다. 이 기능이 왜 있는가 하면 스마트폰을 만지다 보면 실수로 홈 화면의 아이콘을 잘못 눌러서 이동하거나 삭제되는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. 이러한 경우를 방지하기 위한 기능인데요. 이 기능을 활성화, 비활성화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방법에 대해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참고로 이 영상은 갤럭시 노트 팔로 설명을 드리며 원 유아이가 아닌 스마트폰에서는 설정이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. 홈 화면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홈 화면 관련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. 여기서 오른쪽 아래를 보면 톱니바퀴 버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홈 화면 설정이 나옵니다. 중간에 보게 되면 홈 화면 구성 잠금 옵션이 있습니다. 여길 활성화해 주시면 홈 화면 아이콘이 이동 및 삭제가 불가능해집니다. 여기서 참고하실 부분은 홈 화면에서 이동 및 삭제뿐만이 아니라 앱 아이콘, 위젯을 홈 화면에 추가도 할 수 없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. 이 기능은 어르신분들께 홈 화면에 자주 사용하는 앱을 쉬운 위치에 설정을 해드린 다음 화면 고정 기능을 이용하면 실수로 홈 화면에 앱을 지우거나 앱 아이콘 위치가 이동될 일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